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오늘 약 새벽 3시경 드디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던 우사의 각성 소식이 떴는데요. 더 기다릴 것도 없죠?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우선 우사의 각성 컨셉부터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사는 한국 신화 속의 저승인 서천꽃밭의 힘을 원천으로 사용하는 중거리 기반의 하이브리드 형태의 직업이라고 합니다. 사용하는 무기는 언니인 매구가 사용하는 낱장의 부적이 아닌 그것을 하나로 엮어 만들어낸 책의 형태라 하더군요. 본래 우사도 매구처럼 부적을 사용할 계획이었지만 우사 특유의 단아하고 차분한 느낌을 더욱 돋보게 하기 위해 이렇게 중간에 변경되었다 하네요. 또한 각성우사의 대표 의상의 경우 조선시대 관료들이 제사를 지낼 때 입는 조복을 모티브로 하여 제작하였다 하고, 이것은 우사가 위대한 신령을 마주하고 서천꽃밭의 주인이 된다는 의미를 가진다고 합니다. 야, 보면 볼수록 의상이 정말 고급지고 멋스럽네요. 우사는 서천꽃밭에 피어오르는 꽃을 소환하여 이것을 폭발시키거나 하는 식으로 다양한 전투를 구사할 수 있다 합니다. 대표적인 스킬 몇 가지만 살펴보자면 휘영청 떠오른 달이라는 기술은 소환된 꽃이 폭발하여 주변으로 광역 데미지를 주는 스킬로 보시는 것처럼 마치 잔잔한 연못에 물이 흘러넘치다 폭발하는 듯한 아름다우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물의 표현은 이승과 저승을 나누는 경계선 같은 거라 하네요. 다음으로 피어오르리란 스킬은 전방에 작은 씨앗을 던져 일정 시간 뒤에 피어오르는 꽃을 소환하고 그것을 폭발시켜 주변 일대로 큰 데미지를 주는 광역 스킬이라 합니다. 보시면 꽃이 터질 때 그 주변으로 작은 연쇄 폭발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정말 펄업에서 이번에 작정하고 공을 들였다는 티가 팍팍 나네요. 이어서 파종이란 스킬은 일종의 지뢰와 같은 기술인데 누군가 근처에 다가오면 큰 폭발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PVP에서도 진입로 차단 같은 전략적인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을 거라 하네요. 마지막으로 소개된 달의 노래란 스킬은 저승의 꽃을 컨셉으로 연출하였다 하는데 운명의 명부를 작성한다는 느낌으로 우리 한글의 모태가 되는 훈민정음 이펙트를 표현했다 합니다. 이렇듯 각성우사의 스킬 또한 우사 특유의 우아한 동작과 우리의 한글을 활용하여 최대한 아름답게 만들어 보았다 하는데요. 진짜 이건 정말 감동이다. 이렇게 공개된 스킬들 외에도 전투 장면 또한 함께 공개되었는데요. 와씨, 꽃 날아가서 터지는 이펙트 이거 실화냐? 무슨 프로토스요? 야, 전체적인 색감도 그렇고 꽃과 물로 된 이펙트가 수려하고 단아한 우사의 이미지랑 완전 찰떡궁합이네요. 이러한 전투 시네마틱 영상은 뒷부분에서 풀 버전으로 보실 수 있으니 참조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우사뿐만 아니라 매구의 각성도 일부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매구 또한 우사가 그러한 것처럼 귀인과의 만남으로 깨우침을 얻게 되어 한때 버렸던 부채를 들고 새롭게 각성을 하게 된다는 설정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우사의 전용 무기 또한 자신만의 색깔이 가득 찬 화려한 부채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도 아니고 둘씩이나 든다고 하네요. 이도류는 들어봤어도 쌍부채는 뭐지? 암튼 멋지고 화려하니 합격!
매구의 각성 또한 전승과 마찬가지로 양손의 부채를 활용한 넓은 범위의 공격, 그리고 광역 디버프 컨셉의 딜러 직업이라 하는데 이 부분은 추후에 좀 더 자세한 소식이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다른 건 모르겠고 적어도 전승보단 이펙트가 눈에는 좋아 보이네요. 이외에도 매구는 다채로운 이동기들을 다량으로 보유하고 있어 적을 추격하는 데에도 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우사의 각성은 오는 5월 31일에 업데이트될 예정이고 현재 매구의 각성 개발 단계도 거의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6월 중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라 합니다. 아, 고작 5일뿐이 안 남았는데 왜 이리 길게 느껴지냐? 마지막으로 이번에도 모두가 깜짝 놀랄만한 소식을 가져다준 김재희 총괄 디렉터님의 감사의 말씀이 있었는데요.
항상 저희 게임을 좋아해 주시는 모험가분들께 감사드리면서 그에 대한 최고의 보답은 포기하지 않고 더 열심히 개발하는 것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즐거운 검은 사막이 되실 수 있도록 열심히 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며 이후론 오늘 공개된 각성우사의 시네마틱 영상이 있겠습니다. 급하게 영상 준비하느라 미흡한 점이 많은데 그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아디오스!
보라는 자, 보리 정론 요원 지화. 야, 백해 무익한 요공 처단한다.
현아, 무릇 핏줄이란 지우려 할수록 더 선명해지고 놓으려 할수록 더 그리워지는 법이니라.
은하, 하늘이 맺어준 연은 서로 다른 길을 걷는다 여기던 너희를 하나의 깨우침에 이르게 할 것이니.
서로를 마주할 준비가 되었느냐?